할머니가 굉장히 고마운 존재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또 그런 할머니의 존재가 있었기에 오늘의 엄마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네.
할머니가 혹시 듣고 계신다면은 어떤 말을 해드리고 싶으신가요?
음. 할머니, 그때
어렸을 때 기억하는 집은?
아, 엄마 기억 속에 있는 집은 두 가지의 집이 있는데 하나는 할머니 집에서 살았던 그 할머니 집, 그 따뜻한 집과 그리고 아무런 느낌이 없는, 그리고 좀 무섭고 또 화장실 가기 두려운 그 옥교동 집이 있습니다.
그럼 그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만약에 사진으로 엄마가 표현을 한다라고 했을 때, 사진 한 장으로 표현을 한다고 했을 때 어떤 게 더 사진처럼 엄마의 기억 속에 더 잘 남아 있어요?
내 기억 속에 사진처럼 찍혀 있는 것은 외할머니 집의 그 초가집입니다.
초가집.
네.
그럼 그 초가집을 제가 그림을 그릴 수 있게 설명을 해줄 수 있어요?
아, 네네네네. 한번 그려보시겠어요?
설명을 들어볼게요. 내가 한번 먼저.
아, 네.
네.
설명을 하자면은, 이제 내가 한 할머니 등에 업혀서 있을 수 있는, 등에 업혀야 하는 나이 또래인 것 같아요. 그 당시에 할머니 등에 업혀서 밤에 울면서 본 그 할머니 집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거기 마당이랑 그 다음에 닭장이랑 그리고 쌀인 대문, 사릿대문 옆에 전등과 함께 서 있는 그 나무, 대추나무인지 감나무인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그 나무가 있는데 좌측에는 사릿나무가 사릿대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사릿대문이 있고,
사리 대문이 어떤 대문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무 가지로 이렇게 만든 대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큰 대문입니다. 이 대문이 있고, 그 다음 이 대문 옆에는 이렇게 벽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벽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 여기에는 또 벽 옆에 여기에는 나무가 있어가지고 나무가 이렇게 그거 확실하게 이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는 기억에 없는데,
엄마가 기억하는 기억 속의 나무는 이 정도의 크기의 이런 나무가 있었던 거네요.
네네네. 그런데 또 기억 속에 여기에서 또 전등이 그 가로수가 있었어요. 가로수가 있어서 아주 환한 빛을 바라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여기는 집 안인 거죠? 지금.
네네네.
네, 대문 안에.
대문 안으로 해서. 그 다음에 여기에는 항상 여기 소가 이렇게 요 자리에는 소가 이렇게 메어져 있었어요. 여기 소를 메어가지고 여기 소가 위치하고 있고, 그 다음 여기에는 소 먹이, 여물, 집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리고 할머니가 나를 업고 있었는 장소는 여기였던 것 같아요. 여기서 할머니가 나를 이렇게 등에 업고 있었죠. 있었는데 그때 할머니 등에 업힌 나는 이 사물들을 보면서 신기했던 것 같아요.
이게 연도로 치면 한 몇 년도 정도인 거예요?
팔이랑 65년이나 나 66년쯤 되겠죠.
65년.
1966년 그쯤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때는 할머니 쪽지머리죠. 이런 상황의 집이었고, 이제 내가 많이 울었기 때문에 업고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좀 엉망입니다.
근데 옆에 그러면 소가 집에 이렇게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요즘으로 치면 되게 특이한 거죠.
<clears throat>
요즘은 특이한 거잖아요. 근데 어렸을 때 소가 무섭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예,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누런 황소였어요. 누런 황소가 있었는데 그 황소가를 그리기를 잘 못 그리겠네요. <laughs> 누런 황소가 있었거든요. 누런 황소가 아주 순한 누런 황소였어요. 이 황소가 아니고 그거 되는 것 같다. 개구리 되는 것 같다. <laughs> 개구리가 되는 것 같네요. <laughs> 개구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황소는 눈이 크잖아요. 눈이 크고, 이게 뭐지? 황소인데. 황소.
잘 그리셨네요.
황소가 이상합니다.
화장한 황소. <laughs> 화장한 황소네요.
황소가 이상하네요. 황소가 이상합니다. 그렇지만 여기는 아주 깨끗했습니다.
그 관리는 누가 했던 거예요?
할머니가 했습니다. 할머니가 있고 여기에는 또 닭장이 있었어요. 여기에는 네모난데 닭장이 있었어요. 닭장이 있었고 닭이 있었는데 지금도 기억하는데 여기 모두는 깔끔했습니다. 여기는 초가집이 있었어요. 초가집이 이렇게 있으면서 기둥이 이렇게 있었지만 그 대청마루가 너무 깨끗했어요. 대청마루가 할머니가 청소를 잘해가지고 항상 깔끔하게 유지됐다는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기억은 아주 따뜻하고 좋았다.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방이 두 개였거든요. 여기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머무는 방. 그리고 옆방에는 이모들이 또 머무는 방이었습니다. 여기는 초가집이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여기 부엌이 있었습니다. 들어가는 부엌이 있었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도 생각하면은 이 초가집이 아주 따뜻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너무 깨끗했습니다. 그래서 저의 기억 속에 그 집은 아주 좋은 집입니다. 예. 그걸 잘 못 그리겠네요.
그런데 집에서 주로 엄마의 기억은 할머니와 이 따뜻했던 초가집인 것 같은데 할아버지도 계셨을 것 같은데 왜 할아버지는 잘 그림에 안 나올까요?
할아버지는 그때 기억에 없어요. 그냥 할머니하고 할머니가 <clears throat> 내가 너무 많이 우니까 업고 나왔다는, 이 당시에 뭐 2살인지 3살인지 모르겠는데 그 기억이 납니다. 너무 많이 우니까 할머니가 데리고 나왔는데 그때 그 장면이 지금도 한 나의 사진처럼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항상 소먹이를 가면은 소먹이를 혼자서 집에 있으면서 할머니가 돌아오기를 늘 기다렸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돌아올 때까지 여기 이게 담이거든요.
네.
돌로 만든 담인데 여기 담이 얕은 담이어서 이렇게 내다보면은 내다보고 있으면은 사람들이 소먹이를 하러 저 산에 갔다가 이제 줄지어서 옵니다. 이게 사람들이 이렇게 소를 몰고 이렇게 마을 사람들이 해질녘에 줄지어 오거든요.
집집마다 있는 소를 먹이고 오는 건가요?
네. 그래서 먹이고 올 때 <clears throat> 할머니가 어디 있을까 하고 이렇게 내다보고 있죠.
그때는 집에 혼자 있었던 거.
네. 혼자 있어서 할머니가 언제 오나 하고 이렇게 내다보고 할머니를 늘 기다렸던 그 기억이 선명하고 그리고 소먹이하고 이렇게 가는 사람들의 모습도 선명합니다.
그때 돌담이 엄마가 이렇게 볼 수 있을 정도였으면 되게 낮은 돌담이었나 보네요.
그런가 봐요. 그랬는지 아니면은 뭘 밟고 올라갔는지 그걸 내다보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돌담에 이렇게 고개를 내밀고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은 이 초가집이랑 이런 것들이 너무 아름다운 한 장면으로 남아 있습니다. 소먹이를 가는, 소먹이고 지나가는 마을 사람들의 그 행진, 그 행진도 너무 아름다운 장면이었고, 기다림 속에서도 포근함이 있었는 것 같아요.
그러게요. 기다리는데 지루하다거나 아니면 내가 기다리는 게 힘들다거나 그런 감정보다는 기다림도 편안하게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있었던 집이 편했다는 거네요.
네. 그래서 이 할머니 집에 있을 때 모든 기억은 별로 나쁜 기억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할머니 집에서 살았던 그게 너무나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엄마한테 할머니는 어떤 존재인가요?
나를 보호해주는 사람. 만약에 할머니가 없다면 나는 살아갈 수 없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머니가 수의를 챙길 때 그 당시 제가 몇 살인지는 기억이 나지 않는데 6살 미만이었는 것 같은데 그게 수의라는 걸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는데 막 울면서 할머니 돌아가시더라도 손은 내놓고 묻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당시 내 생각에는 할머니 손만 잡고 있으면 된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되게 감동적인 얘기네요. 6살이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게.
그래서 할머니가 나의 전부였던 것 같고 그러니까 할머니가 수의를 그거 준비한다는 거는 곧 돌아가시겠다 싶은 그 불안감이 있었는 것 같고 그리고 혹시나 돌아가시더라도 내가 잡을 수 있는 손은 묻지 말라고 손은 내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손을 내놓으면은 무섭잖아요. <laughs> 손만 내놓으면 무서운데 그 당시에는 손만이라도 묻지 말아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수의를 그거 준비하는 게 너무 슬펐고요. 슬픔과 불안감이죠. 할머니만 의지하고 사는데 할머니가 돌아가신다고 생각하니까 그거 했겠죠.
왜 엄마는 할머니에게 되게 의지를 많이 했을까요?
그때는 가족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단지 할머니밖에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런데 할아버지도 있었는데 왜 할머니를 더 특별하게 생각하고 더 의지했을까요?
할아버지는 지저분했어요. <laughs> 할아버지는 항상 이 문을 무슨 병이 있었는지 이 문을 매번 열고 가래를 이게 바닥에다 뱉었어요. 그래서 늘 지저분하다고 생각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 곁에는 가지도 않았어요.
지금 또 지저분한 사람을 <laughs> 안 좋아하시죠?
네, 지금도 지저분한 걸 제일 싫어하는 것 같아요. 그때 그 모습을 봐서 그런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지저분한 거는 제일 싫어하고 나 자신도 지저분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엄마는 엄마가 옛날에 살았던 이제 집이란 곳이 이렇게 따뜻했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떤가요? 지금 이제 엄마가 커서 가정을 이루고 엄마가 만든 집이 있는데 할머니의 집만큼 따뜻하다고 생각하나요?
아, 네. 집은 언제나 편안한 것 같아요. 내가 돌아갈 수 있는 집이 있고 그리고 가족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또 내가 살아갈 수 있는 이유가 되니까 집은 너무 편안하고 안정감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그림을 색칠을 안 했지만 만약에 이 그림에다가 색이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어떤 색깔이 메인으로 들어갈까요?
노란색이, 황금색, 노란색이 메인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떤 것 때문에 노란색이 메인으로 들어가죠?
밝아요. 전부 다. 전부 다 밝고 깨끗합니다. 지금도 황토 바닥이 전부 다 황토 바닥이었거든요. 할머니가 늘 싸리비로 썰어서 그 바닥이 깨끗했어요. 촌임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그렇게 깨끗하게 유지할 수 없는데 할머니는 그렇게 유지하면서 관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생각하면 여기 전체가 전부 다 깔끔하게 정리정돈된 시골 풍경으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여기가 황토 바닥이었기 때문에 거기도 노란색, 이 불빛도 노란색, 그리고 이 집 지붕이 노란색이잖아요. 그러니까 노란색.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밝은 불빛의 노란색으로 느껴집니다.
그림을 보면은 인상 깊은 게 할머니의 얼굴도 웃고 있고 엄마의 얼굴도 웃고 있는데 항상 할머니랑 있었으면은 저렇게 항상 웃으셨나요, 할머니가?
<clears throat> 네, 할머니는 항상 편안한 얼굴이었고 나한테 한 번도 뭐라고 한 적이 없었는 것 같아요.
할머니가 계실 때도 그렇게 고마움을 표현할 수 있었나요?
못했어요. 못했는데 할머니가 병원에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입원을 했는데 그때 제일 먼저 달려갔습니다. 왜? 나에게는 소중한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할머니가 집에서 돌아가셨죠. 양자 밑에서 있어서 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양자를 뒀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clears throat> 그 양자에게 짐이 될까봐 돌아가시 전 일주일 전에 곡기를 끊으셨어요. 곡기를 끊어서 대변 수발을 몇 번, 10번도 안 하고 돌아가셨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요 뒤에 보면은 뒷마당이 있었는데 그 뒷마당에 창고가 있었거든요. 그 창고에 할머니가 항상 맛있는 걸 이렇게 보관하는 창고예요. 할머니가 어느 날 곶감을 가져왔는데 이제 할머니가 안 계실 때 도대체 이것이 어디서 났는지 궁금해서 창고에 들어가서 뒤졌어요. <laughs> 그랬더니만 밀가루 안에 곶감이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먹고 싶을 때 항상 그 창고에 가서 밀가루 안에서 곶감을 꺼내서 먹었어요. <laughs> 다행스럽게 제 나이 또래 많은 사람들이 굶주리면서 살았는 스님들이 많더라고요. 배고파서 학교에 도시락도 제대로 못 싸가는 사람도 있었고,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자란 선생님들도 많았고, 또 심지어 어떤 선생님은 자기가 소모기를 직접 하러 갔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그런 환경에서도 교사의 길을 걷고 교사가 돼서 퇴임을 명예로운 퇴임까지도 하는 그런 분들을 보면서 아, 나는 그래도 행운아였구나. 배를 굶지 않았구나. 그리고 할머니 집에는 항상 풍족했다는 기억이 있습니다. 어릴 때 부족함을 몰랐었거든요. 그런데 <clears throat> 7살 때 부모가 있는 집으로 옮겨지면서 그때부터 부족함을, 결핍을 많이 느낀 것 같습니다.
할머니가 굉장히 고마운 존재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또 그런 할머니의 존재가 있었기에 오늘의 엄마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할머니가 혹시 듣고 계신다면은 어떤 말을 해드리고 싶으신가요?
할머니, 그때 핏덩이로 와서 할머니가 너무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받아주고 그리고 엄마 대신 나를 잘 키워주고 보호해줘서 안전한 곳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할머니 덕분에 그런 할머니 밑에서 자랐기 때문에 제가 지금 있고 그리고 창의적인 사람인 되었는 것 같아요. 할머니 덕분에.
엄마가 그렇게 고마워하는 얘기를 들으셨다면은 뭐라고 하셨을까요?
들었다면 <clears throat> 내가 더 고마워하지. 내가 더 고맙다. 나를 좋아해줘서 고맙다. 너가 있어서 할머니가 더 행복했다.
이 그림이 엄마의 기억 속의 한 장면이고 좋은 추억이잖아요.
네.
이 좋은 추억에 제목을 붙인다면 뭐가 적당할까요?
할머니 집에 와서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럼 마지막으로 그 제목을 오른쪽 밑에 쓰고 싶으신데 써주시면서
다행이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